여러분, 간단하려고 먹는 캔 참치 복잡할 거 없어도 맛있고로 한번 달려볼게요. 먼저 오늘의 제일 어려운 과정, 양파 중간 관계를 정확하게 반동가리를 내주신 다음에 요래요래 결 반대 방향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칼집을 넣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결 방향으로 썰어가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똥가리가 나오도록 썰어보이소. 이게 힘들면 굳이 기를 써가면서 요래 할락하지 말고 대충 일 센티미터가 나오게 다져주시면 됩니다. 무게로 대략 백 그램 정도가 나오니까 참고하시면서 대파를 흰대 부분으로 한 똥가리 대략 삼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국물에는 초록, 볶으면 흰대가 맛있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대충대충 썰어준 다음에 가볍게 몇 번만 다져주이소. 인자 땡초를 겁나 매운 걸로 두 개를 준비해가 너무 잘 잘락하지는 말고 조심조심해가 적당한 크기로 썰어준 다음에 대파 많기로 적당히 몇 번만 칼질을 넣어줍니다. 인자 뭐 거의 다 끝났네. 팬 하나 준비해가 썰어놓은 양파, 대파, 땡초를 전부 던져 넣어주시고 요거 하나로 색감 잡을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, 설탕을 깎아가 두 스푼 이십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대략 요만치 퍼가 이십 그램, 진간장 다섯 스푼 사십 그램, 참기름을 똘똘똘똘 따라가 한 스푼 오 그램, 그러고 내만 살찌면 억울하니까 넘줄 때는 어디든 꼭 짜가 넣는 마요네즈를 쭉 짜가 한 스푼 십이 그램을 부어주고 참치 중간걸로 백오십 그램짜리 한 캔을 준비합니다. 그러고 캔 조디를 쪼매만 뜯어가 기름을 좀 따라 버려주이소. 참기름이 없으면 기름을 버리지 말고 그냥 캔 안에 기름을 다 때려 부어주시면 됩니다. 인자 손 비면 겁나 아프니까 조심조심 해가 캔 뚜까리를 뜯어주시고 건더기를 남김없이 전부 다 팬에 던지 넣어준 다음 참치 캔에다가 물 네 스푼 정도만 살짝 입어다가 찌끄레기 참치들을 알뜰살뜰 다 끌어모아가 부어주시고 불을 중불 중불 올려주고 열을 받은 재료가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누구는 참치 건더기 큰 거 들어왔다고 어깨가 으쓱으쓱하는 불공평이 발생하지 않게 참치를 가차없이 으깨가면서 섞어주이소. 그러고 대략 사, 오 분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면서 볶아주는데 가끔씩 아들 그냥 가만 놔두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피면 다 태아무니까 꼭 골고루 섞어가면서 요래요래 양념이 꾸덕꾸덕하게 맛있어지는 소리를 내면서 짜글짜글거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. 어떤가에 막 그냥 밥으로 뛰가고 싶은 비주얼 아닙니까? 기호에 따라 통깨 반 스푼 정도를 뿌려주시고 밥 위에다가 너무 듬뿍듬뿍 올리면 밥 많이 모여야 되니까 적당히 퍼올리가 맛있게 한번 비비가 드시보이소. 집이 좀 산다 싶으시면 김가루를 적당히 뿌리가 비비주시면 비빈 때깔이 끝내준다 아닙니까? 오늘도 간단하고 맛있게 한 그릇 해보이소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